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아멘. 아, 하나님께서 부르신 곳, 이런 제목을 가지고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까요? 예, 목포와 남학 지역에 왜 우리가 있게 될까요? 네, 왜 우리가 그곳에 있게 됐을까요? 왜 우리가 그 가정에 우리가 그 사람을 만나게 됐을까요? 따라합니다. 모든 것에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음, 하나님께서 부르셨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에 있게 하셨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리입니다. 우리가 이 시간도 예배하는데 하나님께서 부르시기 때문에, 네, 하나님께서 부르시지 않는다면 우리가 이곳에 있을 이유가 없죠. 네, 제 인생을 돌아보니까 하나님께서 부르시지 않았다면 이곳에 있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꿈에도 계획하지 않았으니까. 근데 하나님은요, 우리를 부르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어, 어떤 자를 부르시냐, 일꾼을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전히 우리 오늘날도 구원의 길을 전할 그리스도인을 부르고 계셔요. 예수님은 마지막 시대를 가리켜서 마태복음 구 장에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은 적다라고 말해요. 아직도 예수 믿지 않는 사람 많지 않습니까? 목포의 인구에 많이 믿어도요, 삼십 퍼센트 인구가 예수를 믿는다고 말해요. 물론 이단을 포함해서. 그런데 아무 그러면 이 칠십 퍼센트가 아직 뭐예요? 예수를 믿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는요, 나만 구원받았다. 구원받은 게 뭐예요? 내가 예, 나만 예수 믿었다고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아직도 예수 믿지 않는 자가 너무나 많아요. 너무나 많죠. 그래서 하나님은요, 그래서 사람을 통하여 일하십니다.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하여 일하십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요, 얼마나 답답한지 몰라요. 답답한 거. 모세를 부르실 때 자기는 할 수 없다라고 말하잖아요. 어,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답답한. 또 보면은 믿음이 없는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 하나님께서 그냥 답답한 자들 부르셔요, 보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사람을 통하여 일하신다는 거예요. 강한 자도 아니고 연약한 자를 통해서. 하나님 많은 선지자를 부르시고 신약에도 많은 사도들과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걸 보게 돼요. 우리나라 우리가 이렇게 예배할 수 있는 이유는요, 많은 선교사님이 이 땅에 보내셨죠. 그러니까 백여 년 전 이내, 백여 년 이상의 그런 많은 선교사님들이요, 말도 모르는 이 땅에 또 풍토도 또 그런 곳에 와가지고 복음이 들려지게 하셨어요. 낯선 땅에 수많은 선교사님이 오셔서 복음의 씨앗을 뿌려서 우리의 교회가 있게 된 거죠. 그래서 양화진에 가면 그 우리가 그 선교사님들 묘지가 있지 않습니까? 이 땅에 와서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그래서 한 번도 갓을 쓰지 않은 사람들 갓을 쓰고 한복을 입고 이 땅에 복음을 전하면서 또 많은 학교를 세우고, 우리가 보면 우리 목포에도 그렇게 선교사님들의 어, 터전 위에 세워진 교회들이 있죠. 어, 보면 우리가 북교회, 북교동에 가면은 양동제일교회, 그 양동교회, 네, 양동교회가 세워지고, 그리고 정명여고가 그런 유산이죠.
어, 그러니까 선교사님들 와가지고 복음을 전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었고 수많은 교회들이 있게 된 거죠. 목포 지역의 합동 측의 합동 쪽의 최초의 교회가 보니까 새한교회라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최초의 교회는 양동교회라고 말하기도 하고, 아무튼 수많은 사람들이 선교사님들 오셔서 교회가 세워지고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교회 공동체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라는 거예요. 사람을 통해서. 지금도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네. 오늘 본문의 시점은요, 웃시야 왕이 죽던 해라라고 말합니다. 웃시야 왕은요, 유대 왕국의 위대한 왕으로 이웃을 정복하고 나라를 굳건하게 했던 왕이었습니다. 그 왕이 죽게 된 거예요. 그래서 주전 육백사 년에 죽게 되었는데 가장 이 어려운 시대예요. 왕이 죽으면 어때요? 왕이 죽으면 여러분 나라가 평안할까요? 아니죠. 강력한 리더십이 있던 왕이 죽으면요, 그 다음에는요, 어, 힘들어집니다. 이 강력한 통치자가 없어지면 그 이제 서로 이제 사자가 없는 곳에 자기 늑대가 왕처럼 군림한다고 이제 어려운 때에 있는 거죠. 또 나라의 국력도 약해졌을 때 이 어려운 시기에 한 사람이 예배하러 하나님의 성전에 갑니다. 여러분, 어려운 시기에는 뭐 해야 됩니까? 어려운 시기에는요, 예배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려운 시기에 뭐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합니다. 이 어려움에 우리 청년들을 보면요, 어려운 시기라고 말해요. 그 어려운 시기에 뭐 합니까? 기도해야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나라의 자기의 앞날을 위해서 지금 보이지 않는 환경 가운데 기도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 보면 우리 뭐 부모님 세대나 이제 그 위때에 어려움이 있었잖아요. 그때마다 뭐 하냐면 가서 교회 와서 기도에 엎드리고, 이렇게 평안한 시스템이 아니었어요. 에어컨 찾아볼 수도 없었죠. 선풍기 아니면, 아니면 뭡니까? 가만히 엮어가지고 거기에서 무릎을 꿇고, 뭐 창문에도 막 한파 오면 이불 뒤집어 쓰고, 뭐 산기도 가가지고 주엽하고, 예전에는 그게 있었어요. 뭐냐면 기도하려면 가가지고 기도원 가면요 하나 뽑고 와야 돼. 나무를 뽑고 와야 돼. 그러니까 붙들고 이 간절함이 있어야 되는데 그 간절함, 예. 이 간절함, 여러분 위기일수록 뭐 해야 됩니까? 여러분들 위기일수록 하나님을 더 붙듭시다. 여러분, 이 가장 어려운 시기에 한 사람이 예배하러 갑니다. 그게 이사야였어요. 이사야. 성전에 찾아갑니다. 그럼 예배를 드리고 나서 성전에서 한 가지 환상을 보게 돼요. 일 절에 보면 주께서 높이 들린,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가 앉았는데 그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고, 옷자락, 주의 옷자락, 성전에 가득한 환상, 스랍들, 천사들이 모시고 섰는데 이 천사들은 이 절에 묘사하죠. 이 절에 어떻게 묘사하면 이제 타는, 이제 스랍들이라는 것은 이제 타고 있는 것을 봤는데 여섯 날개가 있다는 거예요. 여섯 날개가 있어서 그 둘로는 자기 얼굴을 가리고 그 둘로는 날고 있고요. 그 둘로는 발을 가리었고, 뭐라고 말합니까? 삼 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삼 절 시작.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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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모습을 봤어요. 또한 그 화답하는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여 진동이 일어난 거죠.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 인도하셨을 때처럼 하나님의 그 충만한 상태가 성전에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것, 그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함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그 연기가 가득했다라고 말합니다. 이제 그때 오 절에 보면 내가 말하되 이사야를 말해요. 뭐라고 말합니까? 지금 하나님의 그 충만하심, 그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함을 봤어요. 그때 뭐라고 말하냐면 오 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오 절 시작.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습니다 하였더라. 여러분, 첫 번째는요, 하나님 부르신 곳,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첫 번째는 자신의 죄를 고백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하나님을 만난다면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하나님. 예전에 성경 공부를 하는데 어, 이게 고등학교였어요. 고등학생이 성경 공부를 했어요. 이 친구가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소원이 뭐냐 물어봤어요. 야, 너 소원이 뭐니? 그러니까 이 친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 하나님 보고 싶어요. 하나님 보고 싶어요 라고 했어요. 하나님 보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말했어요. 하나님 보면 어떻게 되는 줄 알고 그렇게 말을 하니? 여러분, 하나님을 보고 싶으세요? 네. 하나님을 보면, 구약성경 보면요, 하나님을 보면 본자는 뭐예요? 망한다, 난 죽었다, 내 주의 얼굴 배웠다. 야곱이 말하는 게 뭐냐면 자기가 하나님의 얼굴 배웠다라고 말하잖아요. 그런데 거기에서 은혜다라고 말하죠. 하나님의 얼굴, 그래서 하나님의 얼굴을 가면 어떻게 보면 가리잖아요. 모세가 그 시내산에 올라가가지고 사, 사십 일 동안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이렇게 봤을 때 백성들 가려달라고 말하잖아요. 그 하나님의 영광이 모세 얼굴에 투명되어서 보여지기 때문에. 하나님을 보면, 거룩하신 하나님을 보면요, 오늘 본문에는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죄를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감출 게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머리털 세 신발까지 되었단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는 감출 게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옷을 입고 아무리 머리를 치장을 하고 뭐 다 해도요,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은요 모든 걸 다 깨트고 계셔요. 그러니까 이 이사야는요, 하나님 딱 보는데 자기 죄가 깨닫게 된 거예요. 아, 나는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했다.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웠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탄식하던 지금 성전을 위해 올라갑니까? 지금 웃시야 왕이 망해서 웃시야 왕이 죽고 나서 이 나라가 어려우니까 성전에 올라간 거예요. 예배하기 위해서. 나라 때문에 고민하고 나아갔는데 보니까 정작 문제는 누구였냐? 자기 자신. 자기 자신이 문제였다는 거죠. 하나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는 자임을 깨닫게 된 거죠. 죄인임을 알겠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요, 우리는 철저한 죄인임을 깨닫게 됩니다. 전에 어떤 성도님이 교회에 왔는데, 교회에 왔는데 계속 하염없이 눈물을 흘린대요. 아, 주책맞게 눈물을 흘려가지고 죄송하다고. 왜 흘립니까? 연약함과 부족함에 깨달아져서 또 하나님의 사랑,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내 고마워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여러분, 죄인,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하나님을 배웠더니 내 안에 있는 것들이 드러나게 되는 거죠. 감춰졌던 그 꼭꼭 숨겨놨던 그 모습까지도 드러나 보이는 거예요. 잊고 있었던 죄악의 문제가 생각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다 보면요, 기도하다 보면 내 안에 있는 연약함들이 드러나게 돼요. 하나님께서 꾸짖으시려고요? 아니요. 그것을 회복시키시려고. 오늘 본문에 오늘 또한 주일 오전에 나눴지만 왜 베드로에게 굳이 예수님은 물어보실까요? 제자들 모여있는데 따로 그냥 물어보시면 되는데, 아니 그 아니 갈릴리 바다에서 그 고기를 잡다가 예수님께서 부르시면 나중에 베드로를 베드로에게 안심시키고 가가지고 야, 너 고생 많았지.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네 이해해 라고 말하면 되는데 왜 모든 사람 보는 앞에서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어볼, 물어볼까요? 그걸 회복시키시려고. 여러분, 우리 죄악 가운데 하나님께서 놓아두지 않으려고. 하나님께서 왜 들춰 보이십니까? 하나님께서 왜 그걸 보게 하실까요? 하나님께서는 그걸 깨닫게 하시려고. 그래서 회복하게 하시려고. 여러분, 어, 몸이 아파요. 몸이 아픈데, 몸이 아픈데, 몸이 아픈데 이게, 어, 몸이 아픈데 이거 감싸고만 있어요. 치료는 안 하고 계속. 나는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만 살았어요. 어, 몸이 아프고 있는데 이 공별, 골병 들어가지고 이게 썩어가고 있는데 이제 계속 뭐 밴드도 붙이고 여기다가 뭐 붕대도 하고 상처를 치료하지 않은 채 계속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상처가 더 커져가겠죠. 여러분, 우리가 죄악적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를 죄악을 드러나게 하십니까? 그걸 드러내서 어떻게 합니까? 회복시키시려고. 그래서 이, 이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사야를, 이사야를 죄악을 드러나게 하셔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죄를 고백한 사람을 어떻게 하십니까? 육 절입니다. 육 절, 칠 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것을 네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아멘. 하나님은요, 따라하면서 죄를 고백한 사람은 용서하십니다. 죄를 고백한 사람 용서하신대요. 죄를 고백한 사람. 우리가 그래서 와서 뭐합니까? 기도할 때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 죄를 졌어요. 제가 매일마다 이제 새벽에 오면 매일 먼저 하는 게 뭐냐면 회개기도예요. 하나님 죄송합니다. 하나님 자녀답게 살지 못했던 여러 가지 생각들, 죄악들, 행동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죄를 고백한 사람 용서하셔요. 이 이사야가 자기는 배웠다 하니까요. 그때, 그때 그 시간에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 부젓가락으로 거기서 숯불을 하나 가지고 옵니다. 제단에 집힌 바 핀 숯을 가지고 와서 이사야에게 날아가는 거예요. 이사야에 날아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제가 이 장면 생각하다가 야, 이거 진짜 대면 타는 거 아니야? 여러분 뜨거운 거 대면 타잖아요. 화상 입잖아요. 그런데 이건 하나님의 은혜였죠. 대며 이르되 뭐라고 말합니까? 보라, 이것이 칠 절 보면 내 입에 닿았으니 내 악이 제하여졌고 내 입에 닿았으니. 왜요? 왜 입에 댔을까요? 오 절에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이사야가 나는 뭐가 부정한 사람이라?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라. 그러니까 뭐 하냐면 숯불을 입에 대는 거예요. 입에 대어서 뭐라고 말합니까? 내 악이 제하여졌고 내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여러분 제단에, 제단은 어떤 기능을 합니까? 속죄를 위한 제물을 태우는 곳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만약 구약시대에 제사장이었다면 뭐 하냐면 우리 성도님들은 소와 양 가져와야 되고요. 저는 그거 멱다가, 멱다 가지고 불 피우고 있는 거예요. 제단에다가. 근데 그거 안 하죠. 네, 오대 제사 우리는 안 하잖아요. 네, 그걸 이제 감사함으로 예배함으로 나아가는데, 근데 이 속죄 하는 것을 제물을 태웁니다. 제사장은 제단의 불로 성소한 향로에 불을 붙여요. 그러니까 스랍 중에 하나가 그것을 숯을 통해서 그 입술이 된 건요, 죄의 용서함을 말해요. 그다음에 하나님은 죄를 용서하십니다. 어떠한 자를 용서하실까요? 회개한 자에게. 회개한 자에게. 하나님은 그런 분이세요. 회개할 때. 여러분, 자녀들이 잘못했어요. 자녀들이 잘못했는데 꼭 우리 부모님들이 그런 말 하더라고요. 우리 자녀는 착해. 그럼 자녀들이 착해서 그런가요? 자녀들이 한 번도 잘못 안 했어요? 우리, 우리 어머님도 착각하신 게 있는데 저보고 착하다고 옛날에 그랬는데 안 착해요, 전혀. 용서하니까 잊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죄를 졌는데도요, 용서하니까 잊어버리니까 착하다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 죄악을 잊어버리셔요. 우리가 어떻게 할 때? 회개할 때. 너희 죄가 주홍같이 보일지라도 있는 같이 희게 하리라. 하나도 기억하지 않으신대요.
기억하지 않는데 하나님은 기억하지 않아요. 하나님 그런 분이에요. 그래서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만일 우리가 죄를 고백하면 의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의로울 수 있을까요? 의로울 수가 없죠. 의로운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차, 성경에 보면요, 착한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여러분, 자녀들 착하다고 착하지 마, 착각하지 마세요. 네, 갑자기 은혜가 안 되는가 봐요. 어, 성경에는 뭐라고 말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 영광 이루지 못하더니. 하나님 영광 이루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대요. 그런데 뭐 우리 자녀가 착해? 안 착하지. 죄 중에 죄악 중에 나왔는데. 네. 그러니까 바울은 뭐라고 합니까? 자기를 죄악, 죄인 중 괴수라 하잖아요. 그런데 뭐예요? 우리는 용서함을 입은 죄인이죠. 용서함을 입은 죄인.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의 연약함과 죄임을 인정해야 돼요. 죄는요, 스스로 해결할 수 있어요? 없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갈 때 해결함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합니까? 죄의 고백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따라합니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이 수많은 죄를 주의 보혈로 용서하여 주시고 덮어주시옵소서. 아멘. 우린 죄인이라 라는 고백을 하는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이제 죄가 사해졌는데 어떻게 하나님은 하십니까? 팔 절에 보면 이게 이 이사야에서 유명한 구절이에요. 이걸 듣고 사람들이요, 어, 진짜 헌신하기도 하고 가기도 합니다. 우리 팔 절 사명자로 부르심 받기 전에 팔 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여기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이렇게 회개하고 나아갔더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음성을 듣게 돼요. 내가 누구를 보낼까? 내가 누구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까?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일꾼을 찾고 계셔요. 하나님 일꾼. 그런데 팔 절에 이사야가 말하죠. 주여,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십시오. 나를 사용하여 주십시오. 나를 그 일에 사용하여 주십시오. 라고 말해요. 하나님은요, 자신의 죄를 고백했던 자들 못났다고 부족하다고 탓하지 않으시고 그들의 연약함을 도우셔서 하나님의 크신 일로, 위대한 일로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요, 그런 분이셔요. 우리의 부족함을 가지고 고민하지 마세요. 하나님은요, 하실 수 있는 분이셔요. 하나님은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연약한 사람을 사용하셔요. 왜요? 자신의 힘으로 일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께서 시키신 일은 좋은 일이었을까요? 나쁜 일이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시키신 일은요, 심판하는 메시지였어요. 구 절 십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 이르라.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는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듣기는 들어도 모른다. 그리고 염려하건대 그들의 눈이 보고 귀로 듣고 마음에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기라 하시기로. 아, 예수님은 이 말씀을요, 이제 마태복음 십삼 장에 이용하시면서 백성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면 들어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차피 이제 지금 뭐 해야 됩니까? 이사야는요, 전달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이사야는 가서 백성들에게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데 백성들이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한대요. 그러면 하라는 거예요? 못 하지 말라는 거예요? 굳이 안 하는 게 낫지 않습니까? 굳이 안 하는 게 낫잖아요. 굳이 아예 전하지 않는 것이 낫죠. 여러분, 굳이, 굳이 알아듣지 못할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걸 역설이라고 말해요. 역설. 우리 부모님이, 부모님들이 가끔 이렇게 말하잖아요. 화가 나고 자녀에게 나 너희들하고 절대 말 안 해. 이걸 직설법으로 말하면 뭐예요? 나 다시 너희랑 상종 안 할 거야. 말 안 할 거야. 이런 말인가요? 여러분, 이런 말로 우리 자녀들에게 말합니까? 진짜로 말을 하지 않으려면요, 그런 말 할 필요도 없죠. 말 안 하면 되니까. 나 너희들하고 이제 앞으로 말 안 할 거야. 그럼 진짜로 말하려면 말 안 하면 되잖아요. 처음부터. 뭡니까? 이게 뭐냐면 부모의 마음을 알아주길 바란다는 강한 뜻을 담고 있는 거예요. 그냥 처음부터 말 안 하면 되는데 난 너희들 말 안 해 라고 말하는 건 뭐냐면 내가 그만큼 속상하다 라는 말이잖아요. 그 말의 의미에 담긴 것은. 왜 부모가 자녀에게 경고합니다. 왜 그런 경고할까요? 잘못된 것을 알기 때문에. 그런데 자녀는요, 잔소리를 듣고서 반응하지 않고 나중에 후회합니다. 내가 그때 들을 걸. 병원에서 의사들이 건강하게 사는 법을 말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건강하게 사는 법을 말합니다. 열심히 운동하십시오. 술, 담배 피하십시오. 그리고 음식을 가려야 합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합니다. 뭐 이렇게 말해요. 잘 주무셔야 합니다. 여러분 알잖아요. 그런데 또 다시 돌아갑니다. 옛날 생활로. 그리고 나서 검진 날짜가 또 돌아오잖아요. 그러면 후회하는 거예요. 아, 왜 내가 그때 그랬, 못했을까? 여러분, 이것보다 더한 것이 하나님의 경고예요.
하나님은요, 지금 이사야, 이사야를 통해서 경고하시는 거예요. 야, 너희는 듣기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너희 보아도 알지 못할 거야 라고 말하는 것은요, 제발 좀 들으라는 거예요. 내 음성이 듣고 반응하라는 거죠. 그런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여 십일 절에 보면 내가 이르되, 여기서 나라는 것은 이사야를 말하죠. 어느 때까지입니까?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고 가옥들은 사람이 없고 토지는 황폐하게 된 바벨론 포로를 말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제 먼저 북이스라엘 멸망당하고 남유다가 멸망당합니다. 근데 그렇게 망, 망하는데 다 망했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망하지 않으신다라고 말해요. 십이 절, 십삼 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황폐한 것이 많을 때까지니라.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방만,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는. 모든 것이 옮겨갈지라도요, 남겨놓은 것도 있다는 거예요. 남겨놓은 그루터기처럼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따른다. 심판 가운데도 소망이 있다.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셔도 망하게 하지 않으시고요, 소망을 두시는 분이셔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돌아오길 바라면서 이사야를 보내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내십니다. 그 일에 이사야는요, 그 힘든 길을 합니다. 가가지고 외쳐요. 당신들은 돌아오십시오. 당신들은 하나님의 말씀 들으십시오 라고 말해요. 여러분, 말씀 정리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는 감출 것이 없습니다. 그때 회개할 때 용서함을 얻어요. 하나님을 부르심은요, 언제나 인정받고 칭찬받는 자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힘든 자리예요. 이사야 사람들이 좋아했을까요? 여러분, 누가 잔소리하는 사람, 누가 심판의 메시지 전하는 사람 좋아합니까? 성도님 이렇게 안 하면 망합니다. 성도님 회개하지 않으면 망합니다. 여러분, 이럴 때요, 어, 아멘은 거의 나오지 않는 걸 제가 알고 있어요. 어, 꼭 어떤 때 성도들이 반응하냐면, 여러분 여호와께서 복 주시기 원합니다. 여호와께서 여러분 들에도 복을 주시고, 이렇게 하기를 원하거든요. 그런데 그 다음 구절이 있어요. 신명기 보면 그 다음 구절을 꼭 있어요. 뭐냐면 이렇게 안 하면 너 망합니다. 너 저주받는다. 들어, 들에서도 저주받고 나가서도 저주받고 광주리가 저주받고 저주받는다고 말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리, 하나님 심판을 전달하는 자리. 여러분, 우리가 왜 예수를 전합니까? 예수 전할 때 어떤 사람들은요, 축복의 말씀 전해요. 아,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고 좋은 길로 인도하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당신의 생명 주시기 원합니다. 그런데 똑같은 메시지 이렇게 전하는 분이 있어요. 하나님을 예수를 믿지 않으면 심판이 있는데 그 심판의 때가 오면 영원한 심판 가운데 있습니다. 예수 믿지 않으면 지옥 갑니다. 여러분, 동일한 내용인데 동일한 내용의 구절을 가지고 한 사람은 심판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럼 사람 듣고 싶어 할까요? 듣기 싫어하죠.
그런데 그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자리가 힘든 자리라도 우리는 감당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각자의 자리로 부르셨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목포와 남악 지역에 살게 하시죠. 어떤 사람이 이 지역에 사는 것이요 힘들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 가정을 우리를 부르셨어요. 어떤 사람들은 왜 그 가정 부르셨습니까? 그 가정의 복음을 책임지라고. 하나님께서 우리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그 부르신 곳에서 우리는 뭐 합니까? 다음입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부르신 곳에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자. 여러분, 우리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부르신 곳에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팔 절에 보니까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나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갈고. 그럼 그렇게 할 때 뭐 합니까? 주님, 나를 보내십시오. 주님, 내가 가겠습니다. 평탄한 길이 아니에요. 행복한 길이 아니라고요. 그런데 나를 부르시기 때문에 내가 갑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에 이 구절에요, 많은 사람들이 헌신합니다. 많은 사람이 결단했어요. 그 유명한 찰스 스펀전 목사님이 나를 부르신 곳, 그 결단하며 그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살아가죠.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 앞에 그래 내가 원하는 곳이 아니어도 진짜 하나님께서 원하신 곳이라면 내가 갑니다. 사람들, 하나님께서 원하신 곳이라면 내가 가겠습니다. 어, 또 이것도 설교를 듣고 나서 어, 목사님 저 가야 합니다라고 말하면 큰일인데 하나님께 보내시면 가야죠. 나를 보내신 곳이 어디예요? 내가 가고 싶은 곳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진짜 가기를 원하시는 곳, 복음 전하는 곳, 그 부르심에 반응하여 오늘도 우리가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소망합니다. 이 땅의 그루터기처럼 남아있는 사람들에게 희망과 은혜를 전하며 그들에게 어떻게 합니까? 나아가기 원해요. 우리가 잘나서요? 아니에요. 우린 다 죄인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기 때문에 그 용서의 반응으로 나아가는 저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자리가 하나님 이 목포와 남악지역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가족이 살아가게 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우리가 보니 돌아보니 죄인이었고 하나님 우리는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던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로 용서함을 받아서 살아가게 하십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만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아직도 예수 모르는 자들에게 가서 복음 전하라 합니다. 하나님, 그것이 힘든 길이라도 가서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부르신 곳 순종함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곳 아버지 주여 하나님 기쁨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많은 믿음의 조상들이 나아갔듯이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많은 선교사님들 오셔서 복음을 전했듯이 아버지 목포 지역까지 와서 복음을 전해서 우리가 예수 믿게 되었듯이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 사명 잘 감당하는 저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복음성가 백사십이 장.